이 참 우리가 여러 가지 주제를 지금 나누는데요, 목사님. 뭐 더블유씨씨도 마찬가지고 종북좌파도 마찬가지고 예배를 지키는 문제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보다 보면 참 이 총체적 배도의 시기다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배도의 시기 가운데 빵빵 터지는 문제들만 바라보고 주사파랑 싸우고 뭐 더블유씨씨랑 싸우고 여러 가지랑 싸우다 보면 우리만 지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누구 편에 섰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하나님 편에 서면 이기는 거고 하나님 편에 서지 않으면 죽는 거고. 그래서 정말 이 시기가 오히려 우리가 다른 데 눈을 돌린다기보다는 정말 회개하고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목사님이 이 한국교회 위기에 놓여 있을 때 한국교회가 지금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면 좋을 것 같은지 마지막으로 한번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째, 목회자들이 영적으로 깨어가지고 이 정부가 어떤 정부인가, 주사파 정부 이대로 가면 큰일 난다. 응? 목회자들이 좌파, 주사파를 지지하고 차별금지법 통과해달라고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아니, 주사파 목회자 아니더라도 우리나라 주사파들이 잘 들어야 됩니다. 어, 적화되면 주사파들을 먼저 죽여버려요. 잘 아셔야 돼요. 월남이 공산화될 때 에, 베트공이 지금 우리 주사파거든요. 어? 베트공들 육백만 명 다 죽였습니다. 어? 보트표 칠백만 원까지 다 죽어요. 캄보디아 어, 그 당시에 다 죽여버리잖아요. 어? 그런데 어, 이 남로당 장시장 박헌영 올라가고 죽임당했잖아요. 반 죽인 거예요. 그걸 모르고, 주사파가 뭔지도 모르고 목회자가 뭔지 모르고 민주당 이재명이 지지한다? 총권 바꿔가지고 이재명이 뭐라 하겠습니까? 어? 지금 그는 사유재산제 폐지하고 대기업 해체시키겠고 미군 철수시키겠다. 나는 공산하겠다고 많이 나갔잖아요. 어? 근데 이런 사람 지지하고 정권 안 바꿔주면 다 죽어버리는데 지지한다? 정신없는 거예요. 진짜 통탄할 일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에, 지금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고, 어, 저는 정치 얘기가 이 한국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목사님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아니, 지금 적화되면 누구 먼저 죽이겠어요? 어? 목사부터 죽거든요.
아이 뭐 어디 그럴 일 있겠어. 뭔 수가 있겠지. 천만의 말씀 없어요. 제가 그래서 두시 기도하고 통곡하고 몸부림치는데요. 저는 힘이 없어요. 제가 대형교회도 아니고, 어? 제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저는 너무 가슴 아파요. 너무 가슴 아파요. 정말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다 죽습니다. 어? 행동하는 양심이 있어야 돼요. 일어나야 됩니다. 어떻게 일어나냐고요? 저는 회개하고 울고 다 교회마다 기도하세요. 그리고 지역적 연합하세요. 그러면서 내년에 대선에 이겨야 됩니다. 저는 만일에 우리가 적화되면 순교를 하겠죠. 우리 자손시대 교회 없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몸부림치고 있는데 정치 빠진 목사가 주사파 지지하고 이재명 지지하고 전라도 그러고 있고, 어? 심판 안, 안 주겠어요? 어? 오지성 티비 그냥 말 그래요. 응? 차별금지법, 응? 동성애 지지연, 저 종교 다원주의자들 지옥에 있더라는 거야, 지옥에. 정신 차려야 돼요. 어디서 잘못했을까? 잘못된 신학에서. 나는 그래도 하나님 불쌍히 달라고 금식하고 기도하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때문에 새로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